자, 볼까요? 선이 있습니다. 선을 그냥 길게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길게 그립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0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2입니다. 나머지는 offset이겠죠? OFFSET 120, 그 다음에 이 선을 이쪽으로, 다시 OFFSET 52, 이 선을 이 위쪽으로 trim으로 다 잘라내주면 됩니다. TRIM 경계 지정하지 않고 싹 자르고요. 자, 문제는 여기입니다. 이렇게 각도가 있는데 여기가 83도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늘 0도에서부터 따진다고 했습니다. 90도고, 네, 여기가 7도니까 97도가 되겠군요. 라인 선 지정하고, 자, 이렇게 올라가는데 골뱅이 60만큼 97도 방향으로 이렇게 선을 잘라주면 되겠죠. 이 선은 지우고 나머지는 TRIM. 이러면 전체 큰 테두리는 끝났습니다. 이 안쪽에 있는 선부터 그려보도록 하죠. OFFSET 11, OFFSET 26, OFFSET 15, OFFSET 28.5, OFFSET 31.5, 라인 intersect에서 intersect로. 그러면 이렇게 두 개는 지우고 나머지는 다 TRIM. 경계 지정하지 않고 trim으로 싹 지웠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끝점에서 이쪽으로 13.5mm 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맞습니까? 네, 어떻게 하면 여기서부터 13.5mm 띄울까요? 네, 맞습니다. 가상선을 끝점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그려놓고 그 다음 OFFSET 13.5, 그 다음 OFFSET 12, 그 다음 OFFSET 25, 그 다음 OFFSET 28, 라인 교차점에서 이렇게 빠지는데 116도랍니다. 근데 얘는 그냥 116도가 맞아요. 선의 길이는 대략 한 35 정도. 골뱅이 35에 116도. 그러면 이제 얘는 지워도 됩니다. 그 다음 TRIM, 이 선과 이 선과 이 선이 각각 경계가 됩니다. 엔터. 각각 각각 경계를 해서 잘라내면 되겠네요. 마지막으로 이 선은 지우면 끝납니다. 이해되시나요? 네, 이렇게 선을 길게 길게 그리고 가상선을 우리가 세워서 offset하고 trim해서 그려나가는 겁니다. 이 뒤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시작하시죠.